덧셈, 뺄셈, 그 다음에 곱셈, 나눗셈, 그 다음에 혼합계산 이렇게 공부하겠습니다. 다항식의 덧셈, 뺄셈을 하기 위해서는 동류항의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동류항은 뭘까요? 동류항은 문자와 차수가 같은 항을 말합니다. 문자는 알겠는데 차수는 뭘까요? 차수는 그 문자가 곱해진 횟수를 말합니다. 다항식의 덧셈, 뺄셈. 자, 첫 번째 할 일은 괄호를 풀고, 동류항끼리, 그 다음에 동류항끼리 모아서 동류항끼리만 덧셈, 뺄셈을 할 수 있습니다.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괄호에 푸는 순서는 제일 처음에 여러분 다 배웠죠? 소괄호, 그 다음에 중괄호, 그 다음에 뭐겠어요? 마지막으로 대괄호. 이렇게 괄호를 풀어야 합니다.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괄호를 먼저 풀어야 되겠죠? 5를 앞에 이렇게 다 곱해줘야 되죠. 마이너스 5a 플러스 5, 2, 10b, 마이너스 5, 25. 그 다음에 여긴 마이너스 2가 각각에 곱해줘야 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4a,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3, 2, 6b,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4, 2, 4, 8. 다음에 동류항 정리해 봅시다. 마이너스 5a 플러스 4a 동류항이죠. 플러스 10b 마이너스 6b 동류항이죠. 그 다음에 25 플러스 8 상수항 동류항입니다. 문자와 차수가 같습니다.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5a 플러스 4a는 마이너스 a 플러스 10b 마이너스 b는 플러스 4b 마이너스 25 플러스 8은 플러스 마이너스 17입니다. 는 분수꼴이니까 분모를 통분을 해야 합니다. 자, 3과 2의 최소공배수 6으로 통분해야 되겠죠. 6. 그러면 3의 분모의 2배 했으니까 분자에도 2배, 8x 마이너스 2y. 그 다음에 여기는 2는 3배 해야 되니까 3배, 분자에도 3배, 9x 플러스 3y. 자, 동류항 보입니까? 6분의 8x 마이너스 9x 마이너스 2y 플러스 3y는 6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y 이렇게 되겠죠?
다소 복잡해 보이는 문제부터 해봅시다. 여기에는 이제 소괄호 이거 먼저 풀어야 되겠죠? 그러면 3x 마이너스 4y 마이너스가 다 적용이 된다 그랬죠? 마이너스 x 플러스 y. 그렇게 되면 이렇게 중괄호가 되고, 그러면 요 안에 또 중괄호 먼저 계산을 해보면 3x와 마이너스 x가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먼저 하면 2x 마이너스 4y 플러스 y 동류항이죠? 마이너스 3y 이렇게 중괄호가 해결이 됐어요. 그러면 그대로 풀어버리고 마지막 남은 대괄호 옆에 2y 플러스 대괄호 이제 그냥 소괄호 해도 되겠죠? 5x 마이너스 있죠? 그러면 이제 5x 이번엔 이 소괄호 풀어버리면서 동류항까지 정리해 봅시다. 플러스 마이너스가 다 각각 적용이 되니까 마이너스 2x가 되고 플러스 2y 마이너스 3y 하면 마이너스 y인데 거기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플러스 y가 되겠죠? 그러면 다시 동류항이 발생했으니까 3x 플러스 y. 자, 이번에는 2차항이 있죠? 이게 2차항, 문자가 두 번 곱해져 있으면 2차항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2차항이 있는 다항식을 계산해 봅시다. 여기도 이제 먼저 이 소괄호부터 해봅시다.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1이겠죠. 그 다음에 동류항이 요거만 동류항이죠. 마이너스 2a 요거만 동류항이고 나머지는 그대로 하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써줄까요? 2a 제곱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5 플러스 이거 아직 중괄호 그대로 합시다. 3a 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 이렇게 된 상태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중괄호 풀어봅시다. 2a 제곱 마이너스 대괄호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5. 여기는 앞에 플러스, 부호가 플러스이니까 신경 쓸 거 없이 그대로 가로 벗기면 되겠어. 2a 마이너스 1 대괄호. 자, 그 다음에 여기 동류항이 발생했습니다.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제곱과 플러스 3a제곱이 동류항인데 플러스 2a제곱이잖아요. 아직 여기 앞에 마이너스니까 여러분 헷갈리니까 그대로 해봅시다. 2a제곱. 그 다음에 1차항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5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6. 그렇게 동류항 정리했습니다. 그 다음에 가로 벗깁시다. 2a제곱 마이너스 2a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a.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6. 자, 그러면 2a제곱 2a제곱 없어지고 2a 플러스 6입니다. 이 과정에서는 다항식 다항식의 곱셈, 그리고 다항식과 다항식을 단항식으로 나누는 것까지 배웁니다. 문제 해봅시다. A가 앞에 곱해져 있네요. 마이너스 B 플러스 이번엔 2a가 곱해져 있고 A 플러스 5. 자, 각각의 다항식 앞에 단항식이 곱해져 있죠. 그러면 각각 이렇게 분배합니다. A, 3a니까 3a 제곱이 되고 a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a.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곱해야 되니까 2a 제곱 플러스 10a. 이렇게 하는 것을 전개한다고 합니다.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쭉 전개했어요. 그 다음에 동류항을 찾아봅시다. 2차 항이고 문자가 a예요. 그러면 5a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1차 항이고 자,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8a가 되겠죠? 됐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해봅시다. 조금 마이너스가 있어서 잘 부호를 결정해야 됩니다. 자, 마이너스가 곱해져 있으니까 마이너스 x제곱이 되고 이렇게 이렇게 곱하는 거죠. 3x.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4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4, 2, 8x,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4. 자, 동류항 보이죠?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4x제곱. 2차항의 동류항입니다. 마이너스 5x제곱이 되고, 플러스 3x 플러스 8x. 1차항이죠. 11x. 그 다음에 마지막 상수항. 자, 이렇게 전개해서 끝냈습니다. 자, 이런 다항식 나누기 단항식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럴 때에는 나눗셈을 어떻게 하냐면 역수를 만들어서 곱해주는 게 편하겠죠? 2a 제곱 b 플러스 3ab 제곱 곱하기 역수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ab는 분자라 그랬죠, 원래. 그랬으니까 분모로 가야 되겠죠? ab 2. 자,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똑같아요. 분배. 이렇게 이렇게 분배. 그러면 AB 부호 결정 마이너스 해주고 분모에 AB. 그 다음에 2는 4 A제곱 B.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부호 결정되고 AB분의 3, 2, 6, AB 제곱 이렇게 됩니다. 약분 가능하네요. AB 다 없어지고 하나 남고 여기도 다 없어지고 얘 하나 남고 저 마이너스 뭐예요? 그러면 4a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6b가 되겠죠.
자, 다음 식은 이렇게 나눗셈으로 되어 있을 때는 역수로 곱하는 것보다는 분수식으로 만들어줍시다. 3y분의 9xy 마이너스 6y제곱 플러스 15y. 자, 이거는 풀어서 쓰면 3y분의 9xy 마이너스 3y분의 6y제곱 플러스 3y분의 15y 라고 쓸 수 있는 거 아시죠? 자, 그러면 각각을 이렇게 해야 됩니다. 3도 약분되네. 3x만 남네요. 첫 번째. 그 다음에 얘는 2가 되고 없어지고 하나 남으니까 마이너스 2y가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y 없어지고 얘는 얼마 남네요. 그래서 5. 자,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혼합계산. 혼합계산할 때는 제일 처음 해야 될 게 뭐라 그랬죠? 거듭제곱. 지수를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곱하기 나누기. 그 다음 뭐죠? 그렇죠. 덧셈 뺄셈. 그 다음에 괄호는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순서인 거 다 기억하시죠? 자, 이번에는 이 혼합계산 문제 하나 해보자. 자, 그러면 여기 나눗셈이니까 우리 분수꼴로 만들어주자. 마이너스 2b분의 8ab 제곱 마이너스 4ab 플러스 2b. 그 다음에 이거는 나누기인데 분수니까 역수를 곱해주는 게 좋겠죠. A제곱 b 마이너스 ab 곱하기 3분의 a니까 a분의 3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건 어떻게 한다 그랬죠? 이렇게 한 묶음이 되고 또 요렇게 또 한 묶음이 되고 그 다음에 요렇게 또 한 묶음이 되고 모두 세 묶음이라 그랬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2b분의 8ab 제곱이니까 부호결정 마이너스가 되고 분자에 4가 남고 a도 남고 b는 하나만 없어지니까 b가 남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부호결정 2하고 4니까 2만 남고 b 없어지고 a가 되겠죠. 그 다음 마이너스 플러스 부호결정 마이너스 2b분의 2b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두 번째 a분의 이거는 어떻게 돼야 돼요? A분의 ab 제곱 이렇게 먼저 하나 해봅시다. 그러면 a와 a제곱이 약분돼서 뭐가 되죠? A 하나 남고 B. 근데 3도 있었네. 3AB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부호 결정. 그 다음에 A가 약분돼서 없어지고 마이너스에 3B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동류항이 있나 보니까 있네. 마이너스 4AB, 마이너스 3AB. 이때는 A 이제 쓴 순서를 생각해보면 A에 관해서 정리를 해봅시다. A에 관해서 그러면 제일 첫 번째 마이너스 4AB 플러스 3AB니까 마이너스 AB. 그 다음에 플러스 2A 마이너스 3B 알파벳 순서대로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이렇게. 자, 이 식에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이 지수를 먼저 푸는 것부터 해야 되겠죠. 8a제곱 b에 나누기 제곱이니까 전체가 제곱이니까 3분의 2, 3분의 2, 9분의 4가 되는 거죠. 부호는 플러스가 되겠지. 9분의 4ab a제곱 b제곱이네. A도 B도 제곱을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곱하기 a제곱 b 마이너스 3ab 제곱. 자, 그 다음에는 이 나눗셈을 뭘로 바꿔줘? 곱셈 8a제곱 b 곱하기 4a제곱 b제곱분의 9 곱하기 a제곱 b 마이너스 3ab 제곱. 괄호를 안 했네요. 큰일 날 뻔했네. 괄호를 이렇게 해주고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곱하기가 다 세 개가 곱하기니까 곱하기는 앞에서부터 해야 되겠죠? 약분 이렇게 돼서 2가 되고 a제곱, a제곱 약분되고 b 하나 남고 얘는 없어지고 그래서 b분의 2, 9, 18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곱하기 a제곱 b 마이너스 3ab 제곱. 자, 그 다음에 이제 분배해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b, b 약분. 자, 한 번 더 써줄게요. b분의 18에다가 a제곱 b 마이너스 3하고 18 곱하면 얼마야? 54인가요? 54ab 제곱. 자, 그러면 이제 약분합시다. B, B 약분되니까 첫 번째 항은 18a 제곱. 두 번째 거는 또 B 하나씩 약분되죠. 54ab. 자, 이것도 요렇게 요렇게 한 덩어리씩 생각해야 된다 그랬죠. 잘했습니다. 여기까지 합니다.